야, 가자 fireball. 야, 세뇌 풀리면 안 된다. Fireball! 아! 버그 아닙니까 이거? 자, 그럼 이제 제가 오늘 하려고 했던 게 요 앵그리 젤리가 나왔기 때문에 요 앵그리 젤리를 활용해가지고 제가 Warden 요 본계정에 fireball이 있습니다. Fireball. 이번에 그 해파리 때문에 젤리 때문에 이 fireball이 어떻게 보면 좋아졌다, 더 쓸만해졌다 볼 수 있는데 요거를 활용해가지고 클랜전 공격하겠습니다. 미리 말씀드립니다만은 시간이 좀 걸립니다. Fireball은 무지성으로 뿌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철저한 계산하에 던져야 됩니다. 그냥 막 던지면은 망하거든요. 근데 이거 시작하자마자 여기 워일하고 난 뒤에 여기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던지면 석궁 쪽으로 바로 날아가잖아. 자, 사일런스 바보 전문가님, 요 석궁 쪽에 던지면 얘는 안 날아가죠? 여섯 칸 안 되지. 이거 멀티 아처 타워 안 닿습니까? 뽕맛만 느껴야겠다. 이 정도 뽕맛이면은 임페 석궁 요거는 방출기까지 날아갈 것 같고 장인의 집 뒤쪽까지 하나 더 날아가니까. 자, 여기 갑시다. 그럼 일단 하나 하고 이 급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일단 공격 두 개니까 하나는 가고 나머지 하나는 또 봅시다. 자, 여러분들 제가 지금 삼백 분 계시는데 제가 나중에 공격하기 전에 좋아요 백 개 되면 공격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미리미리 눌러두세요. <laughs> 일 초라도 더 빨리 보고 싶으시면 지금 육십 개인데 사십 개만 더 부탁드립니다. 사십 개. 올라가는 거 봐봐, 올라가는 거 봐봐. 공격도 보고는 쉽구나 또. 자, 유닛 다 나왔으니까 제가 여기 fireball 던져보도록 할 텐데 일단 설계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조합은 워힐의 크란데 슈퍼 바바리안 좀 챙겼습니다. 당연히 자이언트 건틀렛이고 얼음화살이고 fireball 이십 레벨, 분노보석 레벨이 좀 낮죠. 근데 구 레벨만 찍어도 충분히 쓸만하고 로챔은 그대로입니다. 먼저 두 시 쪽에 Warden하고 힐러를 넣어가지고 요 박격포랑 아처타워, 폭탄타워 잘라줍니다. 해파리 붙여놨기 때문에 방타우산 타겟팅이죠. 요거 세 개가 정리될 때쯤에 투명 마법으로 monolith, 마법사 타워, 아처타워 가려주고 세 시 쪽에 있는 싱글과 박격포, 대공포도 가려줍니다. 그리고 fireball을 이 석궁 쪽으로 냅다 던져가지고 요 지진 마법 두 개 쓸 거거든요. 그러면은 여기 있는 투석기랑 방출기, 장인의 집 투명 마법 타워, 리코치 대포, 임페, 석궁까지 다 날아갑니다. 모양이 좀 이상하네. 그리고 세 시 쪽으로 트리라이더를 다 때려넣으면은 Warden이 따라옵니다. 이렇게 네 시 쪽으로 내려오는 건데 제가 여섯 시에 시운하고 바바킹을 넣어가지고 여기 라인을 정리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트라가 독수리 타워, 석궁까지 정리하고 난 뒤에 홀방으로 다시 들어갑니다. 여기는 이제 트라가 잡아주는 거고, 그리고 시운 바바킹 쪽에 아처퀸도 넣어가지고 헤드헌터 넣어서 바바킹도 잡고 클랜성 나오면은 독마법도 깔아주고요. 로얄 챔피언은 상황 보고 뭐 아홉 쪽으로 넣든 아니면은 monolith 쪽에 해골 마법 써가지고 열두 시로 넣든 Warden 석상 라인까지만 정리하면은 뭐 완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내전 나오면 망하는 거죠. <laughs> 내전 나오면 망합니다. 자, 이제 갈게요. 오일부터 아처타워 쪽으로 좀 기울어서 넣어야 되겠다. 아, 그러면 임페 쪽으로 던지는 거 아니야? 아, 그럼 금강 앞에 나. 자, 때리고 있죠? 야, 금방 잡는데? 너무 금방 잡는데? 오이씨, 너무 금방 잡는다, 야야.
야! 가자! Fireball! 자, 다 날라갔고, 좋았어. 자, 이제. 어어어, 야야, 싱글 올려, 싱글 올려. 자, 틀어놓고. 가자. 헤드헌터 넣어주고. 자, 그리고 시운 넣고, 바바킹 먼저 넣어. 시운 넣고, 슈바도 좀 넣어주고. 자, 한 바퀴 돌아. 가자. 여기 분노 하나 깔아줄게. 바바킹 스킬 써야겠다. 독 깔고, 헤드헌터 넣고. 트라가 저 안으로 들어가야 돼. 그렇지, 안으로 들어가겠다, 이제. 자, 이거 한번 올리고. 뭐든 죽겠다, 씨. 자, 분노. 자, 로얄 챔피언도 넣어주고, 슈바도 좀 넣어주고. 투명으로 가려졌는데. 어, 야, 어디가! 어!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홀 잡아야 돼, 홀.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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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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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퀸이 잡아주겠다. 퀸이 잡아주겠다. 아, 퀸, 아! 퀸아, 홀! 로챔 간다, 로챔 간다. 어, 다 넣어, 다 넣어. 어, 잠깐만! 자, 해골 어그로! 어, <laughs> 아, 정신이 하나도 없네. 자, 해골 어그로에 지금 시운에서 나온 페카있기 때문에 로챔 죽었지만 완판은 될 끼라이. 자, 빨리 모놀 잡아라. 그렇지, 그렇지. 충분히 할 수 있어. 됐어, 됐어. 아, 됐다, 됐다. Fireball 제대로 들어갔네. 역시 이게 문어가, 아니, 자꾸 문어래. 어, 해파리 좋습니다, 여러분들. 해파리 써보세요. 시간 단축 하면서 라인 정리. Fireball 쓰면 너무 좋습니다. 핵폭탄 한번 더 날리러 갑시다. 자, 하나 했기 때문에 더 대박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파리야, 해파리. 왜 해파리인 줄 아십니까? 영웅을 마취시키잖아. 방타밖에 못 보게 마취시키잖아. 문어도 독성 효과가 있나? 문어는 먹물밖에 없지 않아? 먹물? 아, 독문어요? 돌문어가 아니고 독문어입니까? 독오징어도 있어? 독오징어? <laughs> 지금 보니까 여기 각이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자, 지금 두 번째 핵폭탄도 유닛 다 나왔습니다. 워이 트리라이더고 투명 세 개 챙겼고요. 자이언트 건틀릿, 얼음화살, fireball에 로챔 그대로입니다. 자, 먼저 아홉 시에 워든과 힐러를 넣어가지고 여기 있는 대포랑 대공포, 위에 있는 마법스타워까지 자릅니다. 슈퍼 벌룬을 넣어가지고 요 아처타워 잘라줄 거고요. 워든이 석궁을 잡을랑 말랑 할 때 투명 마법으로 방출, 아니 왜 이렇게 굵어 이거. 투명 마법으로 방출기랑 박격포, 장인의 집 임페를 가려줍니다. 그리고 모놀리스까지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워든 fireball을 이 독수리 타워 쪽으로 던집니다. 그리고 지진 마법을 센터 쪽에 두 개 써줄 거기 때문에 요 네모칸 모놀리스랑 독수리 타워, 임페, 방출기, 장인의 집, cleanser, 독마법 타워, 방출기에 뒤에 있는 임페, 아처퀸하고 로챔도 잘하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투명이 아이 왜 또 굵어. 여기 투명이 끝나 있을 건데 장인의 집과 박격포 쪽으로 트라를 다 때려넣고요. 워든 따라가고 아처킹까지 넣어서 요 안쪽으로 파고듭니다. 그때 여섯 시 쪽에 이제 시즈훈련소와 바바킹, 아까 마찬가지로 여기 라인 정리하면서 홀까지 잡으러 가야 돼요. 바바킹이든 페카든 홀방에 들어가서 정리해줘야 되고, 요 안쪽까지 밀고 다 들어가고 있을 때 이제 뭐 슈바 있는 거 바깥쪽 방타에 조금씩 넣어주고, 나중에 로얄 챔피언은 투석기 쪽으로 넣는다거나 아니면은 열두 시 쪽으로 넣는다거나 해가지고 진행하면 완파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싸리 그냥 독타까지 가려버리라고요? 근데 지진이 안 들어간다. 뒤에까지 모놀리스랑 리코시 둘 다 안 들어갑니다. 지진이 안 들어가면 안 깨지기 때문에 모놀리스를 잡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. <laughs> 두 번째 핵폭탄 던지러 왔습니다. 뭔가 이게 아까 그 세뇌 효과 끝나면서 뭔가 좀 꼬일 것 같은 느낌인데, 연구소 쪽에 넣어주고, 자, 슈바 넣어서 미리 좀 정리하자. 혹시 세뇌 풀릴 수도 있으니까. 슈퍼 벌룬 넣어주고. 어, 슈퍼, 어, 금방 세뇌 안 풀리겠다. 잠깐만, 이거 빨리 해야 된다. 자, 석궁 잡지? 자, 석궁 잡지? 야, 세뇌 풀리면 안 된다. 어, 풀렸다. 파이어볼아! 어? 아니, 왜? 아니, 왜? 아니, 가렸잖아. 아니, 아니, 가렸는데? 뭐야? 왜 문을 가렸잖아? 아, 내 fireball, 씨. 아, 씨. 아, 씨. 아, 내 fireball, 씨. 아니, 분명히 가렸잖아. 뭐가 어떻게 된 거야? 가렸는데. 와, 내 fireball. 아, 허망하다. 역시 재미는 있는데 이게 잘못 날아가면 그냥 완전 망하는 거야, 이거. 아니, 왜 fireball 왜 monolith 쪽으로 갔냐? 아, 진짜 이거 리플레이 봐야 되나? monolith 투명 제대로 가렸어? 아닌가? 투명을 썼는데 투명이 떨어지기 전에 내가 썼나? 문어가 중간에 세뇌가 풀렸지만 타겟팅이 안 바뀌고 석궁 계속 때린 건 좋았거든. 지금 보시면 워든 위에 뱅글뱅글 돌아가고 있는 게 있는데 세뇌가 끝났습니다만 타겟팅이 안 바뀌고 계속 하길래 투명 깔고 밑에 가려졌지. 완벽하지? monolith 아직 안 가려졌거든. 아!
아! 아니 이걸 적용시켜줘야지. 지금 깐지가 언젠데. 아니 바바킹은 투명됐네. 이 버그 아닙니까 이거? 영웅은 먼저 가려지고 방타나 건물들은 빨리 안 가려지는 거야? 같이 가려져야 정상 아닙니까 이거? 이게 만약에 바바킹이 안 가려져 있으면은 아 내가 너무 빨리 썼구나 하겠는데 이거 너무 억까네 이거. 이거 왜 또 버벅거려 이거 또? 왜 이래 이거 프레임? 설마 이거 빠볼 때문에 이거 지금 깨지는 거야? 이거 왜 이렇게 버벅대냐? 문제 많네. 아니, 제 손이 문제가 아니고 이거는 투명 억까지. 이거는 바바킹 가려졌잖아. 건물은 뒤에 가려지나 보네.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이거. <laughs> 건물은 영 점 영영일 초인지 영 점 영일 초인지 모르겠는데 영보다 늦게 가려집니다. 자, 여기서 한 번 더 재생을 해보면은 이렇게 fireball이 날아가서 <laughs> 아씨.